천천히 꾸준히. 이재범 핑크팬더, 나에게 맞는 트랙. 백 미터 달리기 출발점에 섰습니다. 열심히 달렸지만 일 등을 못했습니다. 연습하고 노력했는데도 일 등을 못했습니다. 꼭 일 등만 의미 있는 건 아니지만 말이죠. 나와 다른 사람은 서로 출발선이 다르다고요? 경쟁이 제대로 될 수 없는 환경이라고요? 그게 꼭 출발선이 달라서 그런 건 아닙니다. 그것 때문에 일 등을 못한 건 아니라는 말이죠. 달리는 도구가 달라서일까요? 나는 두 발로 달려야 하는데 누구는 자동차를 타고 달리고 누구는 오토바이를 타고 달리고요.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그림이 있죠. 노력해도 안 된다는 걸 풍자한 겁니다. 심지어 노력하려 해도 내 발에 묶인 쇠사슬과 쇠기술, 이러니 달려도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. 완전히 틀린 건 아니겠지만 세상을 너무 불공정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겁니다. 스스로 무기력해지게 됩니다. 노력조차도 하지 못하게 만들 가능성이 있죠. 이런 생각은 어떨까요? 똑같은 백 미터가 분명히 아닙니다. 백 미터 달리기를 육지에서 하고 있네요. 이상하게도 나는 백 미터 달리기를 못합니다. 아차! 나는 육지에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. 사실 나는 물에 사는 존재입니다. 이러니 육지에서 노력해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. 나는 물에서 할 때 제일 잘하는 사람입니다. 내가 참여한 백 미터 경기는 나에게 맞지 않는 거였죠. 내가 노력을 안 했거나 능력이 부족한 게 아니었습니다. 다른 곳에서 백 미터를 달려야 합니다. 그것도 모르고 열심히 달리고 있었습니다. 땅에서 백 미터 달리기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됩니다. 일 등은커녕 이 등, 삼 등도 어렵습니다. 이런 사정도 모르고 무작정 노력하면 나만 힘들고 자괴감에 빠지게 됩니다. 자신이 누군지 먼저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? 저는 백 미터 달리기를 못하는 사람입니다. 달리기를 잘하는 사람과 시합하면 지는 게 너무 당연합니다. 그렇지 않나요? 백 미터 달리기를 계속 할 건가요? 열심히 노력해도 경쟁에서 이기지 못하는데 말이죠. 그게 안 된다면 곰곰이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. 내가 잘할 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? 그것부터 찾으세요. 삶에 지친 당신에게 마음의 처방전을 드립니다. 천천히 가도 괜찮아.